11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7장 15절에서 25절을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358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사사기 7장 15절에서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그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100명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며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진두지휘를 받은 기드온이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승리를 성취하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 내용의 승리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한 번 더 살펴보고요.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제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참 기드온은 사사로 부름받을 때부터 체험이 아니면 하나님이 확실하게 보여주지 않으면 나서지 않는 그러한 겁장이인 그런 사람, 좋게 보면은 확신이 서지 않으면 안 가는 참 체험주의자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여하튼 양털과 뭐 또 이렇게 이슬의 그러한 체험들, 또 반대로 그런 체험들, 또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꿈으로 그 적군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확신을 갖게 해서 보내시는데, 아무튼 이 꿈과 해몽을 통해서 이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전쟁에서 300명과 함께 승리를 하게 하는데요. 이 전쟁의 병법도 참 특이하죠. 하나님께서 이제 한 손에는 항아리와 한 손에는 그다음 횃불을 들고 가게 해서 이제 숨겨서 이렇게 보이지 않게 적군에 들어갔다가 이제 적군을 포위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항아리를 깨고 그다음에 나팔을 불고 소리를 외치면서 하나님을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서로 두려움 가운데 소리치고 나팔을 불어대니까 포위에 쌓인 그 이제 둘러싸인 그 아말렉 사람들은 뭐 느닷없이 뭐 엄청난 그 청천벽력 같은 소리로 들렸을 것이고요. 암흑 같은 천지에서 횃불을 보니 어마어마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로 보였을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그냥 두려움에 사로잡힌 아말렉 사람들이요, 친구들끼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우리가 성경에서 읽었습니다만 그들이 칼을 들었습니까? 창을 들었습니까? 아무것도 들지 않았어요. 서로 자신들끼리 서로 싸우다가 망하게 되고 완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아말렉과 아말렉에 협조했던 방백들의 모든 족속들까지 아주 섬멸하는 놀라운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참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완전하고 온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하시기 때문에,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이루시고자 하는 것들은 어떻게든지 이루신다고 하는 것, 오늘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다고 뺄 일이 아니라 우리는 약하고 부족하고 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을 확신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심을 오늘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서 늘 부족함과 또 불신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날마다 겸손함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기드온과 그의 병사들에게 완전한 승리로 주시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미흡하고 부족해서 날마다 하나님을 불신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를 확신하지 않고서는 싸우려 하지 않고 나가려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든 요구와 환경을 들어주셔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또한 섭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봅니다. 오늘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우리는 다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환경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인도하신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오늘 그렇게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